천국의 가치에 대해서, 천국의 가치에 대해서 설교하겠습니다. 은혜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서 성경에 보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인데 우리의 연수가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해요. 우리의 삶 속에서 수고하고 애쓰고 슬픔이 더 많고 또 신속히 가는 세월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육신을 가지고 살면서 칠십 년, 팔십 년 살다가 결국에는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천국에 가고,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아무리 착하게 살았어도 죄의 용서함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오늘 천국에 대해서 설명할 때 이 세상에서는 천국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고 이 세상에서는 천국이 없고, 그러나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이 오라, 사랑하는 아들아 오라 해서 가는, 우리가 육신의 장막이 마치면 가는 그 천국에서는 계시록에 보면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고 수고도 없고 사망도 없고 마귀 사단 귀신의 역사도 없는, 전혀 사람의 말로는 형용할 수 없는 그러한 좋은 곳으로 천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천국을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천국을 우리가 만약 이 세상을 살면서 천국을 만난다면 이 세상에서 오늘 본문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진주를 진주를 진주와 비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천국을 왜 진주로 이렇게 비교했을까? 진주는 귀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진주와 천국을 이제 진주와 진주로 비교하면서 천국을 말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꾼이라고 말합니다. 장사꾼과 같다고 해요. 값진 진주를 이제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진주, 좋은 진주를 샀다고 합니다. 장사꾼이 그 좋은 진주를 왜 사겠어요?
장사꾼이잖아요. 좋은 진주를 사서 높은 값에 팔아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이제 진주를 막 좋은 진주를 만났을 때 자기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사는 것과 같다. 천국은 그와 같이 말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라도 우리는 천국을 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예수님을 모르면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예수를 알지 못함이 죄라고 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모든 그 원죄는 예수님께서 다 갚아주셨고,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당당한 그 길이 열렸습니다. 그게 예수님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수 없다고 하면서 열어준 그 생명의 길을 우리는 들어섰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피 흘려 죽으시고 그 피를, 예수님이 흘리신 그 피를 바라보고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죄의 용서함을 다 받고 이제 예수의 피의 공로를 힘입어 천국에 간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지금 당장 돌아가신다 해도 천국 갈 수 있는 구원의 확신이 확실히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죄에서 자유함을 얻은 거예요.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죄의 사함을 받은 증거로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에게 오셨다고 말합니다. 사도행전에는 그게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무슨 노력을 해서 받은 것이 아니라 나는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죄가 다 씻어지고 죄가 씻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오신 거예요. 죄 있는 불신자에게는 성령은 역사하지 않습니다. 죄의 용서함을 받은 성도에게만 내게 임해달라고 초청할 때 성령이 내 안에 임하시고 성령이 임하신 그 증거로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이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방언을 말하더라. 방언을 말하는 것이 성령이 내 안에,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시다는 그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방언하는 거 우습게 여기지 마십시오. 성령이 내 안에 있다는, 나는 확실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로 성령이 내 안에, 여러분 안에 오신 것입니다. 성령이 내 안에 찾아와 주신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선물이라는 것은 거저주는 것입니다. 거저주는 것이에요. 그리고 성령님이 내 안에 찾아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라고 했는데 내 마음속에 심령 천국이 이루어진 겁니다.
아멘.
성령님이 임하시면, 성령님이 임하시면. 그래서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특별히 구원의 확신도 있고 성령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얼굴이 스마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인상 쓰고 계시면 <laughs> 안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웃는 얼굴이 되기를 바라요.
아멘.
무슨 좋은 일이 있습니까? 다른 사람이 보았을 때 무슨 좋은 일이 있으세요? 네, 내 안에 성령님이 오셔서, 하나님이신 성령님이 오셨기 때문에 내 안에 천국이 이루어져서 나는 기뻐요. 무엇이 잘 되어서 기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안에는 마음의 천국, 심령의 천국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천국을 저와 여러분은 얻었습니다. 얻었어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인데 성령님이 내 안에 여러분들 마음속에 오셨기 때문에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을 우리에게 심령 천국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고난당하신 거예요. 고난당한 것이 뭐 조금 힘들었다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조금 뭐 매맞은 정도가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그 고난은 조금 수고했다는 이 정도의 수고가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으리라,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채찍 서른아홉 대를 맞았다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한 대 맞을 때마다 등허리가 파지고 피가 솟구치고 서른아홉 대 맞을 때 온 등허리가 갈기갈기 다 찢어졌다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채찍 맞은 것이 왜 맞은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으리라, 그 말씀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그 채찍을 맞은 겁니다. 예수님이 저주의 가시관을 써주신 것이 아담 이후의 모든 아담의 후손들은 환경이 저주를 받았어요. 영혼이 저주를 받아서 죽어서 영혼이 태어난 거예요.
또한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혔어요. 땅에는 저주가, 땅이 저주를 받아서 가시와 엉겅퀴가 나옵니다. 이러한 저주를 예수님이 저지 가시관을 써주시고 너희들의 저주는 내가 다 담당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제 저주의 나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십자가에 달려서 피를 흘리고 죽어야만이, 구약에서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짐승의 피, 양의 피를 잡아서 양이 죽은 것을 보면서 내가 죄 지어서 이렇게 죽어야 되는데 내 죄를 대신해서 이 양이 죽는구나 그러면서 죄의 무서움을 깨닫는 것이 양을 죽이면서 내 죄를 양에게 전가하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양을 죽이면서 먼 훗날 언젠가 오실 여인의 후손을 바라보면서 그 양을 죽이는 거예요. 또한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는 우리는 양을 잡을 필요는 없어요. 양을 죽일 필요는 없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주시고 죽어주신 그 사망으로 내 죽음이 다 갚아줬으니 예수님이 나무에 달려서 죽으신 것이 내 죽음을 담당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조금 고생한 정도가 아니죠. 조금 힘들었던 정도가 아닙니다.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서 여섯 시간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결국 죽어주신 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심령의 천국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와 같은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천국을 우리의 심령 속에 이루어주신 그 주님, 이제 나는, 우리는 그 천국을 이루어주신 주님께 큰 사랑의 빚을 진 것입니다. 성경에는 그것을 일만 달란트와 같은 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일만 달란트. 일만 달란트 빚을 내가 진 거예요. 일만 달란트. 일만 달란트 그러면 얼마인가 이렇게 잘 계산이 안 되는데 일 달란트가 노동자 하루 품삯입니다. 일 달란트가. 일 달란트. 아니지, 아니지. 일 달란트가 삼천 데나리온, 육천, 육천 데나리온인데 일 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 품삯이에요. 그러면 일 달란트가 노동자 이십 년 품삯입니다. 이십 년. 그러면 일만 달란트라는 것은 이십만 년의 품삯인 거예요. 이십만 년. 그게 십만 원씩만 잡아도 육조입니다. 육조. 내가 그와 같은 큰 은혜를 지은, 빚을 지은 거예요. 은행에 빚이 있으면 이자를 내야 됩니다. 이자를 내야 됩니다. 석 달에 한 번 이자를 냈든 달달이 이자를 냈든 이자를 내야 됩니다. 그와 같은 하나님의 큰 사랑의 빚을 내가 졌어요. 그것을 우리는 내, 나의 심령 속에 천국을 이루신 주님, 그냥 천국이 이루어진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태어나서 낮고 낮은 모습으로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이 땅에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은 자기의 머리 둘 곳도 없었다고 했어요. 애만 수고만 수고만 하다가 결국 채찍 맞았어요. 저주의 가시관 쓰시고 조롱받고, 예수님의 떡 얻어먹었던 사람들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내려와 봐라, 그렇게 십자가 밑에서 조롱했습니다. 예수님께 떡 얻어먹은 사람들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한번 내려와 봐라, 그러면 우리가 믿겠다, 그렇게 조롱한 거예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죄의 용서함을 위해서라는 사실을 알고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그 은혜를 갚아야 할까, 이러한 사명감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은혜 받았어요. 빚을 졌어요. 빚을 졌으면 이자를 내야 되는 거예요. 천국을 얻기 위해서 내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천국을 사는 사람 장사꾼과 같이 내 모든 소유를 다 동원해서 천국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안에 이루어졌으니 감사할 일이죠. 감사할 일인 것입니다. 이제 천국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육신의 장막이 무너져 갈 천국에 대해서 디모데후서 사 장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이제 우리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무엇보다도 믿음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 지킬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부르는 그날까지, 또는 우리가 호흡, 호흡하고 있을 때 주님이 오신다면 내가 주님께 들림받은 그날까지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이제 믿음을 지키면서 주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불신자들의 전도를 위하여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애쓰고 수고할 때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고, 죽도록 충성할 때 생명의 면류관이 준비되고, 아멘입니까?
아멘.
직분 감당할 때 영광의 면류관이 예비되고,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상급을 천국에서 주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천국에서 받을 그 상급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결혼도 하지 않고 결혼도 하지 않고 자기의 온 생애를 예수님 만난 그 이후에는 죽도록 충성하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애쓰고 수고하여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되어 결국 로마에 가서 순교하기까지 순교하기까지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천국을 놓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미 저와 여러분 안에는 성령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내 마음 안에, 여러분 안에 하나님 성령님이 와 계셔서 내 마음속에 심령천국이 이루어졌습니다. 그것을 지키셔야 됩니다. 지키고 나가야 됩니다. 믿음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의 달려갈 길, 우리가 살아나가는 동안에 호흡할 때 주님의 일을 해도 팔십 살 잡수시면 못 하더라고요. 팔십 살, 우리 교회에서는 팔십 살 잡수신 분이 없는데 팔십 살 넘으니까 마늘 까는 것도 힘들어요. 마늘 까는 것도. 그래도 주일날 아침 일찍 와서 그 주방공사라도 하겠다고. 할머니들. 할머니들. 그러면서 나이 많아서 교회 오신 분들은 대부분 그런 말을 합니다. 젊어서 무엇하고 나이 들어서 교회 와서, 젊어서 왔으면 무슨 봉사라도 할 텐데 나이 들어서 일하자니 힘이 없고. 여러분들은 젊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아직 젊어요. 내 안에, 여러분 안에 심령천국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성령님께서 찾아와 주셨고, 이제 우리가 죄 용서함이 있다면, 죄 용서함을 받지 못한다면 성령님께서 오실 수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갚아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주신 그 은혜, 그거 절대 잊지 마시고 그 구원의 은혜를 절대 잊지 마시고 정말 믿음을 지키고 나의 달려갈 길을, 여러분들이 달려갈 길을 호흡하는 동안에 지금이 가장 젊을 때예요. 분명히 오늘이 가장 젊습니다. 지금이 가장 젊어요. 벌써 다음 달에는 이번 달보다 한 달, 한 달 더 날수가 잡수신 거잖아요. 무엇 하면 하나님 일을 하겠다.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상급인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를 갚는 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제자 요한 빼고는, 사도 요한 빼고는 다 순교했습니다. 순교하기까지 너희는 땅끝까지 내 증인 되라. 그 말씀 이루기 위해서 다 순교하면서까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만나는 사람에게 예수 복음 전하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갑니다. 자신있게 그가 교회에 오든 안 오든 상관하지 말아요. 여러분들은 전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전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마음속에 이미 심령천국이 이루어졌고, 이것을 심령천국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무엇보다도 귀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죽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아들의 피를 바라보면서 너무 쉽게 구원받은 거예요. 내게 심령천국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가지고 오셔서 고생, 고생만 하다가 채찍 맞고 저주의 가시관 써주시고 나무에 달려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주셨다는 그 사실, 천국이 내 마음속에 이루어진 그 천국은 세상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 소중해요. 나의 모든 것을 다 던질지라도 내 안에 있는 천국은 지켜야 되는 겁니다. 믿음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에 방해가 된다면 절제할 수 있는 것도 절제도 해야 되는 거예요. 절제. 티비 더 보고 싶어도 절제할 수 있는 능력. 아멘이십니까? 절제할 수 있는 능력. 잠 자고 싶어도 이제 이제 여섯 시간 정도만 자도 될 거예요. 여섯 시간 정도만 자도. 더 자야겠는데요. 조금씩 잠을 줄여도 돼요. 여덟 시간, 아홉 시간까지 안 자도 되더라고요. 아멘. 별로. <laughs> 잠을 줄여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부탁했잖아요. 삼십 분 일찍 일어나서 주님과의 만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라고. 기도의 시간, 그때가 가장 좋을 것입니다. 기도의 시간 가지라. 일과 중에는 바빠서 기도할 틈이 안 나거든요. 일과 중에는. 천국에 방해된다면 절제할 것도 절제하고, 이제 더 하고 싶은 것도 몸을 일으킬 수 있는 힘도 있어야 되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죄악을 예수님께서 다 담당해 주셨으니 그게 고맙고 감사하고 죄송할 일입니다.
네.
이 땅 살아가면서 그 은혜 갚아나가는 거예요. 이미 저와 여러분 안에는 성령님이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내 안에 와 계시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천국이, 여러분 마음속에 천국이 이루어졌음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천국을 얻은 것이 나에게 삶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최고의 축복입니다.
아멘.
구원받은 것이 최고의 축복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삼십삼 장 부르겠어요. 천국이 가장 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기쁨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땅과 꽃의 맑고 맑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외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낙과 덫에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먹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깜깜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기쁨으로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룩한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죽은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우리 시간 일, 이 분간 기도하겠습니다.